오늘이 종려 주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며 십자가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사실 지난 주간 새벽에 스가랴서를 강해하다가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9장 9절 스가랴 함께 읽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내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근데 실제로 우리 주님은 이 말씀 그대로 문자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거지요. 이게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나귀 새끼를 키우는 그 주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주인은 최소한 알은 거죠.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에서는 반드시 주의 계획이 있다라는 믿음의 깨달음이 그에게 있었기에 종려주일 이 놀라운 예언의 성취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하만의 모략에 온 유대인들이 죽을 위기 가운데서 일어나는 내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살 길을 찾아야 되잖아요. 억울하잖아요. 그러니 모르드개가 자신의 조카 에스더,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된 조카를 만나 말하는 겁니다. 야, 왕을 만나라. 왕을 만나라. 억울함을 알려라. 그 길밖에 없다. 에스더도 딱 한 거예요, 지금. 자기도 왕비 자리가 어쩌면 아슬아슬한 상황인데, 그런데 이때 모르드개가 그 유명한 말을 합니다. 에스더 4장 14절 후반부 같이 읽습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여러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이유를 알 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나에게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걸어가야 할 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아, 우리 민족을 살릴 기회를 나에게 주셨나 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려고 남들은 고난이다라고 얘기하지만, 남들은 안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남들은 바보 같은 일이라고 얘기하지만 내 눈에는 뭐예요? 이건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내가 부르심에 순종하면 내가 복을 받고, 내가 부르심을 거절하면 다른 사람이 복을 받고, 이 기회는 고난을 가장한 축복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거 알려고 에스더는 3일을 물도 안 마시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알게 된 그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왕 앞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를 깨닫고 그 깨달음에 순종함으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합니다.